양념해놓고 깍두기 다 보면은 그냥 한 개 더 생기죠. 그냥 한 개 더 생기도록 하는 게 조개 껍데기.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1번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엄마 곰, 엄마 곰, 애기 아빠 곰은 뚱뚱해.
2번. 3번.
엄마 곰은 날씬해.
4번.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다시 2번.
실내 꽃불개 피는 남쪽나라 내 고향.
2번. 3번.
언덕 위에 소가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찻잔 너머로
2번. 3번.
빗물이 흐르고.
1번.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가 몰래 돌을 던지자.
2번.
멀리 멀리 퍼져라.
3번.
돌에 앉아서
4번.
우리 누나 선생님 반지라 주어라.
박수. 2번. 예, 제가 수업을 오늘 10곡이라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10곡 배우는 게 중요할까요? 한 개라도 할 수 있는 게 중요할까요? 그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국내 제1호 숟가락난타 교육법을 개발한 이복자숟가락난타교실입니다.
국내 유일 숟가락난타 교재를 출판하고 체계적이고 준비된 교육법으로 지도하는 이복자숟가락난타교실에서는
왕기초 가능하고요. 지도자 자격증반 환영합니다. 3명에서 5명 이상 단체 지방 출장 수업 가능해요.
멋지게 신나게 즐겁게 인생을 살고 싶은 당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댓글, 처음 오신 분 구독 부탁드려요.